난 초록 색깔, 연두 색깔.
초록 색깔, 연두 색깔, 진로.
아, 너무해.
<laughs>
까줘.
분홍색.
핑크색이네.
응.
엥.
어, 포차코다.
오, 오히려 좋아. 개봉해주세요.
아, 귀여워.
에이, 포차코. 포차코.
너무 귀엽다.
응.
기다려봐. 나도 하나 뽑아야지, 귀여우니.
나도 할 거야? 너는, 너는 내가 포차코 뽑았으니까 폼폼푸린 노려.
퐁포리, 퐁퐁푸린. 아, 이게 안 돌아갈 때 나오는 거구나.
아, 똑같은 거 같은데, 포차코?
아, 이, 어?
아, 아, 마이멜로디네.
마이 멜로디다.
삥꾸삥꾸하네.
어? 아, 포차코야.
아닌데, 포차코인데? 에이, 중복이네.
쳇.
헤헤. 네.
난 빨갱이.
예?
응. 빨강 아닌 파랑.
어, 노랑이가, 노랑이다.
왜? 어, 노랑이다. 오, 다행이다.
노랑이야.
그래도 요거 두 개 안 나왔어.
맞아. 럭키.
나.
오, 일단 노란색.
어, 그러게.
루비?
루비다. 에이.
그러네, 루비네.
에이, 루비 여기 있는데, 지금.
아니, 집에, 어, 집에 있는 건.
지, 아, 지금 여기 있어.
여기도 있다고? 아, 여기?
여기 있어. 어, 여기 있어.
예.
달아놨어, 내가.
맨날 루비 아니면 B형이냐? 아, 아니면 아카넨.
그니, 그니까.
루비 맞네.
헤헤. 어, 일단은.
일단은 무기고요.
와, 완, 어, 나 했는데.
너가 원한 무기도 아닌데? 무기.
하, 이 모기법이 어떻게 할 거야. 어, 그래도 이건 좀 무거워. 어? 요거 아니면 요거다. 하얗다.
응, 아니야.
맞죠?
맞아?
응.
아, 맞네.
어, 완전 하얀 거 보니까 얘 같은데?
아, 그러네.
유니, 유니콘. 완전 초창기 유니콘인 것 같은데?
응, 갖고 싶었던 건 다 꽝이고요.
여기 가만히 있어. 가만히 돼.
아니, 안 돼서 그러는 거야.
가만히 있어야 되지.
어, 폼폼이다.
가만히, 어, 폼폼이 아닌데?
아니네?
어, 시나모롤이다.
시나모롤. 응? 아, 있구나.
아, 시나모롤.
하얘서 안 보였어.
귀여워. 나도 하나 더 할래.
포차코 아니라서 다행이다.
아니, 턱시도샘도 귀여워.
아, 뽑았었, 뽑았었던 거구나.
응, 맞아. 아, 구데타마. <laughs> 프리미엄이니까.
응. 한 번 정도씩은 괜찮아. 이런 것도 다 도파민이지. 어, 그래도 오히려 작은 게 나은 것 같아.
응. 맞아.
어?
응?
어, 그 와중에 메지루시 아예, 그러니까 이게 없는 게 나와.
메지루시 나와중에.
보니까. 이게 홀로라이브. 아, 이거 버튜버. 뭐야. 와, 근데 실된 없는 것 같아. 간다?
응.
아, 가벼워.
아니, 그래도 저거 있긴 있어.
있어?
관절이, 아니, 관절이 아닌가? 관절인데?
관절이다, 관절이다.
약간 피, 하, 하양하양한 것 같은데?
아, 설마 중복 아니겠지?
중복인가요?
아,
중복이다.
아, 진짜.
중복이다.
와, 이게 중복이 나오냐, 근데?
그래도 건담 나온 게 어디야?
그래, 그래, 그래. 너 말이 맞다.
돌린다.
그래서 토끼는 모르는 앤데, 그러고 보니까.
아, 토끼네, 딱.
토끼다. 모르는 앤데 했는데 딱 토끼가 나오네.
까비.
<laughs> 이런. 중복 아니면 실패네.
그래도 캐로캐로피 나오면 좋겠어. 아니면 한, 이게 폼폼푸린.
뭐 캐로캐로피가 one pick 아니야? 이 정도면?
그런가?
아, 왠지 쿠로미? 아, 마이 멜로디.
아, 마이 멜로디네. 아, 근데 와중에 이거 그거다.
어?
고무 키링.
아, 고무였어? 그 부들부들한 게 아니고?
그런 거 같은데?
에이.
쓰담쓰담. <laughs> 오, 왠지 나쁘지 않은데?
파란색이면 이거 아니야?
<clears throat> 그니까. 나쁘지 않은데?
어, 맞아, 맞아, 맞아. 파란색 없어.
맞아? 아, 그러네.
다른 데 파란색 없어, 이거야.
맞네, 맞네. 파란색이네. 아싸.
아크릴 키링인가 본데?
음.
어, 쎄하다. 아까 똑같은 것 같은데?
어, 아이사.
아, 아이, 사이.
<laughs> 나보다 더한 똥손이야.
쓰담쓰담, 이 두 개.
아, 이거 두 개?
쓰담. 토키냥이랑 우비냥, 쓰담쓰담. 옆에 거까지도 괜찮아. 몰라. 어.
아니야. 아, 그런가? 눈은 없는데?
눈이 없어?
개구리 눈은 없는 것 같은데?
응!
그치?
우비냥 B다.
그치? 얘지?
아니다.
그래, 눈 못 봤다니까.
아, 괜찮아. 그래도 최애 차에 차차에. <laughs> 아,
역시 나야. 캐릭캐릭 체인지 비 이상. <laughs> 그 시상 노리고 뽑았는데 이런.
이거 뭐라 그러더라? 뭐라고 하는데?
쉐이커? 아니, 쉐이커까지는 아닌데.
기억이 잘.
응, 아무튼 직원분이 귀여워요 라고 하긴 했는데 귀, 귀엽긴 해요.
보치, 그지? 랜덤 마그넷.
어?
봤어?
보치다.
보치야?
왠지 색이 보치인데? 오, 일 분 뽑았다.
어, 그러네.
오.
눈에 보이는 거. <laughs> 이거 교보문고에서 오 퍼센트 메지루시.
교보문고에서 산 모프샌드. 아, 진짜 너무 귀여워, 얘. 어?
아우.
살살, 옆구리 살살 찔러. 바닥이나. 바닥을, 오, 야, 숨겨, 어, 숨겨주네.
아, 테이프 때문이어가지고.
귀여워, 겁나 하찮아.
귀여워. 참 이래라.
<laughs>
라인업이.
근데 오늘 진짜 나 원픽은 하나도 안 나와.
응, 맞아. 그래서 개구리 안 나온 게 어디야.
그래. 토끼를 바라긴 했었는데 개구리 안 난 게 어디냐. 아.
중보 이미 있는 스도쌤 이미 있는 거. 여섯 번째 중복이네.
<laughs> 육백. <laughs>
<laughs> 메지루시인가 봐. 아, 개구리.
아, 개구리. 어, 근데 크다, 얘 생각보다.
그러게.
진로.
어, 이것도 메지루시다.
어, 이거 글씨 라인업이다.
프리미엄 랜덤 가챠였는데
에이, 글씨 라인업이야.
글씨는 몰라요.
총.
일본어.
일본어 몰라요.
일본어 몰라요. 친구 옷을 입고 있는 산리오. 근데 포차코는 집에 있고 친구 만들어주려고 뽑았는데.
<laughs>
짜잔.
키티.
너무 귀엽고
어, 그럼 이거 뽑아야 되나, 그다음에? <laughs> 자,
왠지 킹받네.
이 제 문어 이름이 뭐였더라? 문어 이름이 사유리인가 그래.
하늘의 공주.
은정이 애증의
대형. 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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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뽑아. 내가 이거를 일곱 개인가 샀는데 하나, 둘, 세 개가 아직도 안 나왔어.
와중에 중복인 우리의 루비.
진짜. 너무
예쁘다.
아, 이게 있는지도 몰랐어. 있는지도 모르고 한 권도.
시나모롤. 나중에 같은 라인으로 일단 쿠데타.
그렇다. 패클이 저거더니
페클만 중복일 줄 알았더니
턱시도쌤도 중국이라.
턱수샘, 턱시도샘도 세 개째. <laughs> 뭐였지? 이거 왠지 포차코 같은데?
아, 이거 쌍차코.
쌍차코, 아. 이렇게 친구 위에 친구 산리오. 이건 왜 세로로 돼 있는 거야 도대체?
그러게.
이렇게 얘를 노리고 뽑은 건데.
포차코만 두 명 나왔어. 아, 근데 귀엽다.
살짝
이거 그 귀가 하나 올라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 맞아. 웬일로 키가, 귀가 안 올라왔지?
그러니까 원래 귀 하나씩 올려주잖아. 어, 중복이니까.
중복이라 아까.
에이, 이거 무거워 근데 은근히.
잠깐만 더. 오!
깜짝이야. 빛이 난다고 했었는데 빛이 겁나, 어?
얘 불이 들어와. 불이 들어와.
응, 원래 건전지 넣어야 되잖아.
건전지도 안 넣는데 불이 들어와.
생각보다 밝다.
어.
깜짝 놀랐네.
나도 깜짝 놀랐어.
응. 커, 그리고.
응, 꽤나 커.
무거워, 그리고. 그치? 아, 이거 괜히 뽑았어. 나 털복숭이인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귀여워.
어떤 귀엽기는 한데
그거는 기, 귀여운 건 마이 멜로디가 귀여운 거지.
귀엽기만 함. 라이너리 나쁘지 않길래 뽑았는데
이름이 모르는 친구가 나왔어.
음, 얘만 아니길 바랬는데. 아니었으면 하는 게 나오는 매직.
어, 근데 귀엽다.
응. 이 친구가 나왔어요. 모르는 친구인데. 얘도 조립해볼까 봐.
야, 귀여워. 얘 리본이었구나.
아, 아 그러네. 리본이네. 햄토리인 줄 알고 뽑았는데. 너무 귀여워.
귀여워. 하차가 귀여워. 마지막에 뽑, 막판에 뽑길 잘했다.
응, 이건 뽑길 잘한 거. 내가 햄토리 뽑고 싶긴 했는데.
음, 괜찮아.
응. 리본도 나쁘지 않아. 나름 햄토리의 여자친구니까. 더락씨가 가져간 짱구, 맹구, 짱구를 잡고. 맹구.
삼천 원.
삼천 원 만에.
끝.
끝.